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AYPO 애니포입니다. 자, 여러분, 이번에 제가 가져온 물건은 네, 드디어 우리 수세검 유수가 쓰는 상성이 좋은 마지막 책이 나왔습니다. 이번에 가져온 물건은 디럭스 천공의 페가서스 원더라이드 북을 가져왔습니다. 우! 네, 천공의 페가서스입니다. 하늘의 페가서스란 뜻이겠죠. 페가서스는 뭐다? 날개 달린 말을 뜻하는 거고요. 여기 날개 달린 말이 보이시죠? 네, 이렇게 돼 있는 거고요. 자, 그럼 바로 한번 박스부터 봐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 보시면 우리 세 가지의 모습으로 변신한 우리의 가면라이더 블레이즈가 적혀 있고요. 가면라이더 블레이즈 판타스틱 라이온으로 변신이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이 세 명이서 합쳐서 나오는 폼의 이름은 판타스틱 라이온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 위에를 보시면 세 개 꼽힌 모습이 있고 세트 내용이 적혀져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디럭스 천공의 페가서스 원더라이드 북이라고 적혀있고 열린다 울린다 그리고 디럭스 원더라이드 북 시리즈라고 적혀있고요. 그리고 원더라이드 북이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반다이 로고가 있고 그리고 오른쪽에는 이렇게 설명이 나와 있는데 어차피 보면서 할 거 나중에 보도록 할게요. 이쪽은 우리 멋있게 블레이즈가 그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이렇게 생겼고 그리고 뒤에는 이렇게 설명과 주의사항이 있는데 어차피 설명은 나중에 같이 보면서 하도록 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그럼 또 한번 뜯어보도록 하죠. 어디로? 왼쪽 따단. 오. 우후. 천공의 페가서스. 자, 그럼 여기다가 이거 이렇게 두고 한번 봐보도록 하죠. 네, 전체적으로 남색으로 되어 있네요. 그리고 천공의 페가서스 그림이 그려져 있고 여기는 맨 앞에 꼽는 겁니다. 네, 브레이브 드래곤 같은 신수 취급이라는 거죠. 네, 그리고 왼쪽에는 이렇게 생겼고 오른쪽에는 이렇게 생겼고요. 그리고 밑에는 이렇게 생겼고 눌리는 버튼과 함께 여기 눌려지는 버튼이 있고요. 위를 보시면 이렇게 적혔고 여기 뭔가 구멍이 나 있죠. 그리고 뒤에를 보시면 여기 절연 시트와 함께 스피커 그리고 리드 되는 부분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열면은 여기 스토리 부분과 함께 여기 페가서스 얼굴이 멋있게 그려져 있고 여기서 한 번 더 덜커덕 하면 2단 부스터 하면 이렇게 오른쪽 팔과 함께 블레이즈 얼굴이 그려져 있습니다. 자, 그럼 바로 절연 시트를 빼고 들어보도록 할게요. 쉿. 자, 갑니다. Go! 오, 멋있는데? 천공의 페가서스. 오! 자, 열어서 들어보도록 하죠. 오, 뭔가 그거 같아. 환상적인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꼽아보도록 하죠. 어디서? 에서. 다만 여기서 그냥 꼽는 게 아닌 이거를 빼고 우리의 로 바꿔서 가도록 할게요. 자, 바로 가보도록 하죠. Go!
오, 역시 노래는 생각한 대로 똑같습니다. 라이온 전기랑 노래랑 똑같아요. 라이온 센키 이거랑 천공의 페가서스 이러죠. 우리 나머지 하나인 피터 판타지스타도 피터 판타지스타 이러잖아요. <laughs> 필살기 가보도록 하죠. 발도. 네, 이렇고요. 그리고 누르는 필살기. 그리고 갖다 대는 필살기. 네, 이렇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하나는 다 해봤으니까 이번엔 두 개를 해봐야겠죠. 과연 우리의 랑 합치면 어떤 음악이 나올지 아주 기대가 됩니다. 가도록 하죠. 고! 오, 쩌는데? 성스러운 라이온 페가서스! 오, 노래 완전 좋네요. 좋아, 필살기.
발도. 자, 누르는 필살기. 자, 다음엔 리드 가도록 하죠. 오, 자, 여러분 이렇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 제가 솔직히 말하면은 이 두 개랑 지금 상성이 좋잖아요. 이 두 개랑은 어차피 연결이 되는 걸 알고 있었어. 자, 그렇다면은 여기서 바로 세 권을 가지 않고 우리 피터 판타지스타와 두 권을 꼽으면 어떤 음악이 나올지 아주 궁금합니다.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설마 똑같은 음악에 가사만 다르지 않겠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とある大人にならない少年が繰り広げる夢と希望のストーリー。
아, 뭐야, 원더라이드. 아, 왜 원더라이드야. <laughs> 상성 좋잖아 너희 둘이. 이씨. 발도. 자, 누르는 필살기. 리드.
네, 이렇습니다. 자, 드디어 여러분 세 권입니다. 고!
ライオン戦記。この青きたてがみが新たに記す気高き王者の戦いの歴史。
오, 이거 뭐야? 노래하면서 앞에 설명이 나오네요. <laughs> 야, 이거 뭐야? <laughs> 장난 아닌데? 딱 한마디로 이거네요. 얘네 둘은 서로 사이가 안 좋아. 얘네 둘은 서로 사이가 안 좋아요. 근데 가운데 라이온이 껴줌으로써 얘의 친구가 얘의 친구가 되는 거지. 친구의 친구는 사이가 안 좋은데 친구를 통해서 사이가 좋은 것처럼 보이는 그런 느낌인 거죠. <laughs> 오, 노래 좋은데요? 한 번 더 들어봅시다. 노래도 진짜 좋다. 판타스틱 라이온 이러네. 오, 필살기. 상성이 좋은 것끼리 합쳐져 있어서 약간 필살기가 다를 걸 기대했는데 그런 건 딱히 없는 것 같네요. 발도! 네, 이렇습니다. 근데 얘가 왜 판타스틱 라이온이야? 판타지스타, 라이온. 어떻게 스틱이 나왔지? 페가서스잖아요. 아니, 어떻게 판타스틱이야? 뭐 아무튼 <laughs> 왜 판타스틱 라이온이지? 자, 누르는 필살기.
天空のペガサス。
ライオン戦記ピーター・ファンタジスタ。
자, 이번엔 다 읽어보도록 하죠.
ペガサス、うむふむ。ライオン、うむふむ。ピーター・パン、なるほどなるほど。習得参戦。
네, 이렇습니다. 자, 이렇게 세 권이 됐을 때는 노래와 동시에 해설이 들린다는 아주 좋은 걸 알아냈습니다. 자, 우리 2호 라이더가 이 정도인데 과연 우리 1호 라이더인 세이버가 진정한 힘을 발휘하게 되면 어떤 음악이 나올지 지금부터 아주 기대가 되네요. 동화책이 서유기 책이라고 하더라고요. 서유기를 꼽게 되면 나온다고 합니다. 자, 이제 여기서 이게 끝이 아니죠. 이 원더라이드 북은 여기서도 변신 한번 해봐야겠죠? 솔직히 변신할 마음은 없는데 한번 해볼게요. 갑니다! 자크 페가서스 이러겠지. Go!
天空のペガサス。かつて蒼白の翼を持つ神獣が天から輝き舞い降りた。ジャークレイド、ジャークペガサス。暗黒剣暗闇。
네, 이 뒤에 역시 월한 번역 이런 거는 나오지 않습니다. 잠깐만, 그러니까 역시 이것도 이래서 이게 길게 하는 필살기도 똑같아요.
必殺レイド、ジャークペガサス。暗闇必殺撃、習得一戦。
네, 이렇습니다. 근데 제가 좀 생각해놓은 게 있어요. 만약에 상성 좋은 애들 3명끼리 필살기를 하게 되면 제대로 나올지가 한번 궁금한데 한번 해볼게요. 갑니다. Go!
必殺レイド、ジャークペガサス。必殺レイド、ジャークライオン。必殺レイド、ジャークピーターパン。暗闇必殺撃、習得参戦。
네, 뭐 다른 건 없고 그냥 일반 삼선 필살기네요. 이렇습니다. 네, 그럼 이렇게 해서 가면라이더 세이버에 나오는 디럭스 원더라이드 북을 해봤는데 여러분 어떠신가요? 자, 솔직히 이 원더라이드 북 하나였을 때는 별로 아니었습니다. 근데 이거와 이거와 합체가 됐을 때 나오는 노래와 내레이션이 아주 좋네요. 역시 상성이 좋은 세 개가 합쳐지면 이게 바로 콤보가 되는 거죠. 타토바 같은 콤보가 되는 겁니다. 페가서스, 라이온, 피터팬이니까 페라피. <laughs> 페라피, 페라피. <laughs> 이렇게 해서 콤보가 되는 거죠. 좋아요. 이제 나중에 콤보가 되는 이제 애들이 이제 몇 개 더 나올 건데, 우리 세이버도 궁금하지만 우리 에스파다도 솔직히 궁금합니다. 나중에 어떻게 될지. 제대로 된 음악을 듣고 싶으신 분들은 반드시 페가서스를 사서 한번 상성 좋은 세 책의 노래를 한 번씩 들어보도록 하세요. 네, 그럼 마지막으로 페가서스 1책 변신과 페라피의 3책 변신을 한 번씩 보여드린 뒤에 끝을 내도록 할게요. 갑니다. Go!
聖剣ソードライバー。天空のペガサス。かつて蒼白の翼を持つ神獣が天から輝き舞い降りた。流れ圧倒。流れ一殺。蒼白の翼と水星剣流れが交わる時、紺碧の剣が天をかける。ピーター・ファンタジスタ。とある大人にならない少年が繰り広げる夢と希望の戦いの歴史。流れ圧倒。青き野獣のたてがみが空になびく。流れ三殺。紺碧の剣が牙をむき銀河を制す。一殺読破。流れ圧倒。ペガサス、ライオン、ピーターパン、三殺切り。ウォーター。
네, 그럼 지금까지 제 영상 봐주신 분들 정말 고맙다는 말씀 드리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여러분의 ANYPO 애니포였습니다. 나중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